몬도가네 같은 식입니다. 제가 못 먹는 것들만 엄청 많이 들었어요. 제가 요걸 두고 좀 망설인 건 뭐냐면, 오, 아, 아하하, 우후. 그걸 왜 먹냐고. 제일 처음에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맛있는 태국 음식과 한 잔 술을 먹는 방송 태국주점. 자, 오늘 준비한 음식 아, 꺼내보죠. 이게 국물이 조금 있어요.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아, 이거 냄새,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오, 오, 야, 씨, 새덩이. 그러니까 방금 한 게 약간 찌개 같은 느낌이라 그러면 찌개는 아니지만 찜이라 그러면 요거는 이제 탕. 녹음 버튼을 안 눌렀네요. 멍청하게. 오, 올 국물 봐. 뼈가 두 개. 마지막. 아, 아, 진짜 양 많다. 음. 오늘 준비한 음식 태국식 등뼈입니다. 등뼈찜입니다. 아, 아름답죠? 약간 색깔도 굉장히 우리나라 등뼈찜에 비해서 오색찬란하다 그래야 되나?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그래, 향신료가. 굉장히 무거워 지금. 등뼈가 큰 게 세 덩이. 그리고 요거는 감자탕입니다. 태국식 감자탕. 뼈해장국 정도라고 불러도 되겠네요. 고기가 요거는 두 덩이 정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등뼈 튀김. 튀김이라고 보다는 등뼈 볶음이라고 부르는 게 맞겠네요. 오늘 몸보신 제대로 하겠네. 자, 그리고 오늘 준비한 술은 루앙카오입니다. 혹시 이 루앙카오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이 루앙카오도 사실 태국의 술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이 루앙카오도 이제 sugarcane, 사탕수수로 만들어졌어요. 같은 사탕수수로 만들었더라도 이제 술 중에 화이트 스피릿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한국에서 좀 유명하더라고요. 인스타에도 많이 올라오고, 대부분 이거를 어떻게 알고 있냐면 루앙카오 실버라는 제품인데 요거를 태국식 소주라고 알고 있어요. 태국에서 술, 막 이제 소주 맛 술을 여러 가지 찾다가 찾은 게 저도 이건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요게 소주랑 맛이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도수가 무려 삼십오 도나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를 소주처럼 먹으려고 하면 금방 훅 갑니다. 그래서 첫 잔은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 맛을 좀 제대로 보려고 제가 또 태국에 있는 한국인이 구하기 힘든 아이템 아니겠습니까? 요 소주잔은 오미가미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 아, 맛있겠다. 등뼈찜 감자탕 태국식 등뼈튀김입니다. 짠!
어우. 으아. 한 잔 다 먹기에는 너무 독해. 일단 확실히 도수가 삼십오 도답게 굉장히 독해요. 근데 이게 알코올 도수가 높아서 독하지 맛 자체는 조금 부드러워요. 딱 먹는 순간 우리나라 그 흔히 먹는 진로 참이슬 처음처럼 이런 건 희석식 소주 말고 그 증류식 소주의 약간 부드러움과 희석식 소주의 그런 달달함의 어떤 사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래 이제 슈가케인으로 만든 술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좀 러프해요. 보통은. 보통 러프하고 넘기는 맛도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런 거는 별로 없고 약간 소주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다만 너무 독해서 이거를 그냥 먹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가격은 요게 백칠십 밧 정도 합니다. 소주 한 잔 먹었으니까 뭐 먹어야 돼요? 바로 국물을 먹어봐야겠죠. 요게 조금 식긴 했는데 아직까지 좀 따뜻합니다. 이게 태국어로 뭐라 그러냐면 보통 이제 돼지 등뼈를 랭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방콕에 가시면 요게 맛집이 많거든요. 이게 이제 똠랭이라는 건데, 똠랭이라고 이제 태국식 감자탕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약간 방송이 약간 몬도가네 같은 식입니다. 제가 못 먹는 것들만 엄청 많이 들었어요. 아, 아, 아. 이거 무슨 맛이냐면, 아, 그냥 똠양꿍이랑 비슷합니다. 약간 시고, 그리고 개매워요. 이거 이거 제가 제일 약한 매운맛으로 부탁드렸는데 지난번에 먹었던 그 꼬치보다 더 매워요. 이거는 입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입이 전쟁터가 돼버립니다. 지금 침 계속 나와요. 제가 똠셉이라는 음식 되게 좋아하는데 똠셉이 뭐냐면 그 신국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맛은 비슷해요. 근데 똠셉보다는 훨씬 맵고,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국물 되게 깊은 맛을 먹잖아요. 그리고 깊은 맛이 같이 있어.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맵고 신데 그 안에 되게 깊은 맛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못 끊는 거예요. 뼈 하나 크게 집어가지고, 이게 뼈가 그래도 상당히 커요. 제 주먹만한 정도? 제가 감자탕 진짜 좋아하거든요. 술 먹을 때 마무리로 꼭 가죠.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 뼈채 뜯어야 돼. 음, 음, 음. 아, <laughs> 아, 이거 개맛있네. 아, 이거 개맛있네 진짜. 고기도 되게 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고기에서 신맛이 처음 들어갈 조금 나는데 국물처럼 많이 나진 않고 그냥 고기 맛이 훨씬 많이 들어요. 우리 감자탕 먹을 때 그 고기 그 맛이에요. 그냥 돼지고기 맛, 그냥 육즙이라는 게 쫙 들어오면서 약간 신맛이 오히려 그 감칠맛 같은 게 돼가지고 입안에 그 감자탕 그 맛을 훨씬 더 돋아줍니다. 아, 너무 좋아. 오늘 술, 아, 오늘 술 많이 먹겠는데? 쏘사죠. 그래서 루앙카오랑 소주랑 이렇게 딱 섞으면 짠!
아, 너무 개걸스럽게 먹나? 자, 다음은 등뼈 튀김. 등뼈랑 이제 마늘이랑 <clears throat> 후추가 들어간, 후추로 같이 볶아내고 튀겨낸 음식인데, 정확한 명칭은 뭐라고 그러냐면 랭텃 끄라티암 뿌릭타이담. 하, 굉장히 길죠? 랭텃 끄라티암 뿌릭타이담. 랭, 랭이 이제 이제 태, 돼지 등뼈, 그 다음에 텃, 이게 튀긴 음식, 끄라티암이 마늘, 그리고 뿌릭타이담이 이제 검은 후추. 마늘과 검은 후추를 넣고 돼지 등뼈를 이제 튀겨낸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등뼈 우리나라에선 튀김은 없잖아요. 고기 튀김이라고 하면 사실 맛이 없는 게 없는데, 고기 튀김인데 심지어 이 뼈에 붙은 살이야. 이 맛이 없을 순 없지 사실. 어떤 맛이 나냐의 문제지 맛이 없을 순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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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나라에서 왜 안 팔지? 뼈찜이랑 막 뼈 감자탕도 있고 근데 왜 뼈튀김은 안, 만, 안 만들지? 맛있습니다. 겉을 이렇게 튀기니까 확실히 기름 맛이 많이 나고 안에 지방이 또 있기 때문에 간을 막 해가지고 튀긴 거라서 마늘 향이랑 후추 향이랑 짠맛이랑 막 들어오는데, 어, 요거 되게 별미인데? 요거 완전히 그냥 그 치킨처럼 그냥 이렇게 팔아도 되겠네, 한국에서. 굉장히 대중적인 맛이에요. 그 정말 후추랑 소금, 마늘 딱 해가지고 그 왜 옛날 옛 시장에서 파는 시장 통닭 옛날에는 후추랑 소금이랑 많이 뿌려갖고 먹었잖아요. 맛있어요. <laughs> 뭐라고 더 설명해. 입에 넣었을 때 약간 이빨로 안 씹어도 이게 혀로도 이게 싹싹 분리되고 고기의 결 따라서 느껴지는 맛이 있잖아요. 음, 약간 그런 맛이 많이 납니다. 음, 요건 확실히 소주보다는 약간 맥주파인데, 아, 좋다. 아, 이걸 왜 지금 처음 먹어봤을까? 짠! 에이야. 아, 이게 제가 요걸 두고 또 망설인 건 뭐냐면 이게 세요, 사실. 이게 최악입니다. 혹시 랍이라는 음식 아시나요? <laughs> 왜 이렇게 못 먹는 음식이 많은데 태국에 가셨나요? <laughs> 이 랍이라는 음식은 제가 이 년 동안 피해온 음식입니다. 이 랍이라는 게 태국식 그 고기무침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름은 랍랭입니다. 랍랭. 가격은 백 밧. 요 세 가지 메뉴의 합이 한국 돈으로 하면 만 원밖에 안 됩니다. 만 원. 아니, 우리나라에서 만 원에 이 감자를 이만큼 먹을 수 있는 거는 집에서 해먹는 방법밖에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데 문제는 이걸 내가 지금 어떻게 먹느냐지. 내가 이걸 못 먹으면 가성비 같은 건 없어지잖아. 제가 또 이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니까 어쨌든 국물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이 찜국물인데, 오, 아, 아하하, 우후. 아, 최악이야 진짜. 그러니까 이 안에 무슨 맛이 있냐면 그 이 약간 신게 한 영 점 일 초 정도 살사 소스처럼 약간 신게 훅 들어오는데 음 하고 먹다가 갑자기 고수가 확 쳐! 혀를 확 칩니다. 아, 씨, 막 그런데 그 와중에 그 레몬그라스의 신맛이 같이 막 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다져놓은 야채들이 있는데 이게 다 고수 막 그런 겁니다. 아, 진짜. 근데 진짜 고수 정말 막 조-, 환장하시는 분들 있죠. 좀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런 분들 아니면 진짜 랍은 좀 피해 가십시오. 뼈는 그 와중에 제일 커. 음. 아, 이게 문제야. 겉에서는 혀에 닿자마자 그 저주의 맛이 나는데, 근데 이게 씹으면 바로 그, 그 찬란한 육즙이, 그 찬란한 그 육즙이 입안에서 확 퍼지는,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감자를 되게 잘 삶아가지고 굉장히 부드럽네. 음, 짠! 아, 이게 뭐냐면 이거보다 이게 더 심하니까 이걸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아, 이거 괜찮아. <laughs> 아, 이건 좋아. 약간 먹으니까 시원한 맛 나고. 태국 음식 싫어하시는 분들이 왜 그러냐면 제일 처음부터 똠양꿍을 먹어서 그래요. 그걸 왜 먹냐고, 제일 처음에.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제가 이 음식 방송을 하는, 그 먹방 방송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못 먹는 거 와가지고 억지로 먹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은데 저는 소개해드리느라 먹을 뿐이고 못 먹는 거를 먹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